나의 제라늄. 얘는 색이 아주 오묘한 색이죠. 이름표는 다 어디 갔는지 모릅니다. 이름표가 이 년 전만 해도 다 있었는데 지금 없어요. 지금 이거 지금 십 년 우리, 우리 손녀가 태어나서 백 일도 안 되었을 때 산 건데 지금 손녀가 이 학년입니다. 아홉 살. 얘는 제가 씨앗 발아시킨 애. 얘도 비슷한 색인데 색이 살짝 달라요. 얘는 삽목한, 얘는 삽목한 거고 얘는 씨앗 발아시킨 거. 차이가 많이 났는데 실내로 들여놓으니까 별 차이가 없네요. 지금 얘를, 이 아이를 씨앗 받아서 발아시킨 건데 이 색이 나왔습니다. 꽃사랑 혜선표, 얘는 제라입니다. 제라늄. 얘가 제가 씨앗 발아시킨 거니까 제 꽃이죠. 제 꽃입니다. 이거 꽃사랑 혜선 제라.
겨울이 한, 겨울이 베란다에서 제라들의 세상인 것 같아요. 계절은 겨울에 제일 많이 피네요. 그때 초겨울에 마늘물 먹인 이후에 얘들이 이거 확 피면서 겨울에 베란다에서 온도가 맞으니까 꽃이 계속 피어줍니다. 지금 송이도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끊임없이 꽃송이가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꽃송이를 계속 물어주는 게 아주 겨울이 제철인 거예요. 그럼 여름에도 좀 시원한 데 들여놓고 바람 통풍만 잘 되는 곳에 두면은 여름에도 꽃을 잘 피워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여름에 땡볕에 그냥 내뒀더니 꽃이 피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꽃이 피웠다가 바로 지는데 겨울에는 꽃을 피워서 아주 오래 가니까 아주 예뻐요. 제 제라들을 단체 사진. 자, 스마일. 찰칵. 다시 한 번 더. 찰칵. 이상 저희 제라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단체 사진 끝.